호모사이버스 시대, 고전하는 자영업의 디지털 변모, 자유업으로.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경제 환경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호모사이버스 시대에는 자영업의 디지털 전환과 자유업으로의 변화가 필수적입니다. 호모사이버스 티비에서는 고전하는 자영업을 자유업으로 전환시키기 위한 전략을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전통적인 자영업은 물리적인 매장 운영, 지역적 한계, 고정된 영업시간 등에 구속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시장 변화와 소비자 요구의 신속한 변화에 적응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호모사이버스 시대에는 이러한 제약을 극복하고 더 넓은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디지털 기술을 통해 제공됩니다. 디지털 전환의 중요성, 온라인플랫폼 구축. 자영업자들은 자신의 사업을 온라인으로 확장하여 새로운 고객층을 탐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웹사이트 개발, 이커머스 플랫폼 활용, 소셜미디어, 마케팅 등을 포함합니다. 맞춤형 서비스 제공. 디지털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여 고객의 구매 패턴과 선호도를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맞춤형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삼. 시간과 공간의 유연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면 자영업자들은 고정된 영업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작업의 유연성을 제공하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업무를 조정할 수 있는 자유를 부여합니다. 자유업으로의 전략적 접근, 기술 교육과 지원. 자영업자들이 디지털 도구와 플랫폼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과 기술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는 디지털 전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기술적 장벽을 낮추는 데 중요합니다. 이. 협업과 네트워킹. 다른 자영업자들과의 협업을 통해 리소스를 공유하고 협동조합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용을 절감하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 지속 가능한 발전 모델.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합니다. 이는 소비자들의 친환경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에 부응하고 장기적인 비즈니스 전망을 제공합니다. 자영업자들이 환경 보호를 고려한 재료 사용, 에너지 효율적인 운영 방식, 지역 사회와의 지속 가능한 상호작용을 통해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자영업의 디지털 전환과 자유업으로의 이행은 호모사이버스 시대에 맞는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이를 통해 자영업자들은 전통적인 운영 방식의 한계를 넘어서며 보다 광범위한 시장에 접근하고 개인적인 자유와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생존을 위한 전략이 아니라 성장과 혁신을 도모하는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호모사이버스 시대에는 이러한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지속 가능하고 유연한 비즈니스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자영업자들이 그들의 업을 더욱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